Hi.
세징야.
오늘은 대구FC와의 경기가 있는 날.
와, 이제 대구와의 2연전 시작. 오늘은 첫 번째 경기.
<laughs>
근데 세징야가 잘하는데 부상 때문에 못 나오잖아.
두 달 반 정도 못 나온대.
아, 진짜?
어, 부상이 심한가 봐.
어떡해.
우리가 대구 홈에서 했을 때 1대0으로 이기긴 했는데 그때 내 기억에는 세징야가 진짜 잘했거든?
응. 그치, 세징야 너무 유명하잖아.
세징야가 너무 잘하는데 지금 대구 팬분들 입장에서는 요즘 대구가 좀 안 좋잖아.
맞아. 아, 어떡해.
그러니까 대구 팬분들은 세징야가 되게 그리우실 것 같긴 해.
어쨌든 우리만 이기면 되니까 일단.
<laughs> 맞아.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도 지금
<laughs> 지금 누가 누굴 걱정해. <laughs> 안양이나 걱정해야지.
<laughs>
지금 무슨 일이야. <laughs>
무조건 이겨야 되는 상황이야 지금.
맞아. 아, 진짜 우리 하나는 물론 코리아컵이지만 그것도 또 이기면은 8강 가는 거잖아.
맞아.
진짜 엄청 높잖아, 8강도.
자, 그러면 우리가 요번에 이기면은 8강 가잖아. 그 뒤로 3경기만 더 이기면 우승.
근데 <laughs> 그냥 리그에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laughs>
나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걸 원해.
다 잡을 순 없어.
<laughs>
한 마리만 잡을 수 있어. 오늘 이긴다.
이긴다!
아, 그리고 오늘 4시 반 경기인 줄 알았잖아. 당연히.
<laughs>
자연스럽게. <laughs> 맨날 4시 반이니까 당연히 4시 반인 줄 알았는데 오늘 이제 또 처음은 아니구나.
그니까.
7시 경기.
아, 나 이거 당황했잖아.
7시 맞지?
어, 맞아, 맞아.
7시 반 아니고 7시지? <laughs> 7시.
<laughs>
진짜 예매하면서도 4시 반이겠지 했는데 그 예매 거기에 시간 뜬 거 보고 알았잖아. 19시인 거야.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아주 일찍 갈 뻔했어요.
아, 뭐 일찍 가도 좋지 뭐.
<laughs>
한 4시간 전에 가면 되지 뭐. <laughs> 아, 그리고 내가 예전에 경기가 4시 경기인 줄 알고 마음 놓고 있었다가 2시였던 거야. 그래서 그때 진짜 큰일 날 뻔한 적이 한 번 있거든? 그때 이후로 오늘도 큰일 날 뻔했. 아니, 뭐, 경기만 보면 되지 뭐.
맞아, 맞아.
<laughs>
아, 일찍 가는 건 괜찮아. 근데 지금 비가 와. 어떡하냐? 아니, 잠깐 그쳐 있었는데 갑자기 비 온다. 망했다. 아, 근데 그쳤으면 좋겠다, 제발.
아, 경기할 때만 좀 붙었으면 좋겠다.
아, 너무 싫은데? <laughs> 그럼 빨리 가보실까요?
<laughs> 고!
여기서 한 칸 옮겨서 안양 부셔버려 대구! <laughs>
스타벅스.
아니, 나는 스타벅스를 다니면서도 이거 마시는 사람 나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
내가 예전에 네일샵에 갔어.
아, <laughs>
근데 이게 맛있다는 거야.
응,
이게 작은데 비싸서 그 네일쌤도 막 요즘에는 못 먹는데 예전에 이제 돈 잘 벌 때 먹었다는 거야.
응.
작은데 되게 맛있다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때 이제 돌체라떼만 먹을 시절이었거든. 그래서 그래 맛있다고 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진짜 약간 매력이 있어. 좀 진하고 그리고 이제 얼음 없이 막 이래가지고 좀 진하고 괜찮아, 맛있어.
아, 그래? 아, 근데 이게 약간 비싼데 양은 적은.
아, 근데 뭐 그렇게 적지도 않아.
이게 숏이냐, 숏. 그래? 나 같은 사람들은 이거 한 입 먹으면 끝이야.
난 이 정도 좋아, 사실. 그래, 지금 라인업이 딱 잖아.
어, 맞아, 맞아.
오늘 엄청 빵빵해.
이게 수비진은 그 서울전하고 똑같아. 그 4명이 나오는 게.
음,
그리고 오늘 드디어 야고가 선발. 야고랑 최현우 나오고 공격진은 저번 경기랑 똑같이 모따랑 마테우스.
음. 너무 빵빵해.
오늘 몇 대 몇 예상하십니까?
오늘 한 2대 0?
누가 골 넣어? <laughs>
나는 야고랑 마테우스.
마테우스? 나는 오늘도 여전히 모따를 믿는다.
맞아, 못다.
어. 아, <laughs> 아니 근데 셋 다 넣어도 돼.
아무튼 그 세 명 중에 한 명. 맞아. 그러네. <laughs> 꼭 한정짓지 않겠어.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최현우도 올 시즌 한 지금 현재 두 골이 있단 말이야.
맞아.
어, 그거를 세 골로 늘어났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김정현 선수도 좀 골 한 골 넣었으면 좋겠고.
맞아. 저번에 조금 아쉬웠잖아.
맞아, 맞아.
너무 그 골키퍼랑 맞닿아서 차가지고, 너무 어쩔 수 없어.
1대1 찬스에서. 어.
그게 막힐 수밖에 없어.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왜냐면 또 최규현 선수도 지금 두 골 있지 않나? 두 골 있을 거야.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그 발리 슈팅.
둘 다 아주 원더골을 넣어주셨어.
어, 맞아, 맞아. 아, 뭐, 골 넣어서 이길 수만 있으면은 뭐 황명근 선수가 넣어도 상관없어. <laughs> 누가 됐든.
아, 여기 골대에서 차가서 골대로 들어가기?
아, 그치. <laughs> 아, 그치, 그치.
<laughs> 좋은데?
우리가 예전에 그때도 비온 날이었어.
어,
상대편 수비수가 걷어낸 걸 우리 쪽으로 찼는데 초장거리골로 먹힌 적이 있거든.
어, 어. 와, 대박이다.
그때 박성수 골키퍼라고 있었어. <laughs> 그래서 그런 기억도 있으니까 뭐 오늘 같은 날 비 오는 날 또 우리 황명근 골키퍼가 뭐 넣을 수도 있지 뭐.
맞아. 아, 김다솔 선수 여기 완전 찢어지셨다고 그러던데.
어, 피치캠 보니까 여기가 좀 많이 찢어진 것 같은데?
그니까, 어떡해.
또 잘생겨갖고 이거 얼굴 흠집 나면 안 되는데.
아, 네.
아, 근데 대구에 세징야가 없어도 또 에드가가 있잖아.
맞아.
난 근데 저번에 에드가 되게 잘한다고 봤던 것 같은데.
그때 대구 홈에서 에드가가 아마 후반에 나왔을 거야. 그때도 엄청 좀 잘했을 걸, 에드가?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에드가 선수가 김영찬 선수 자리랑 이게 매칭이 된단 말이야.
음.
야, 김영찬 선수가 좀 잘 막아줘야 돼.
김영찬 선수 저번 경기에도 되게 잘했잖아.
근데 김영찬 선수가 나올 때마다 되게 잘해.
어, 그치?
그걸 잘 막아, 되게.
어.
응,
그래서 요즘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아, 그리고 에드가 선수가 키가 크잖아.
맞아.
그래서 저번에도 되게 헤딩을 잘했던 것 같거든? 그래서 좀 헤딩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얘 김영찬 선수가 어떻게든 그 코너킥이나 뭐 프리킥 이런 찬스에서
아, 진짜 코너킥. 아, 지난 서울전에 코너킥이 생각난다.
아,
아, 진짜. 어떻게 그게 또 그렇게 들어가?
그 하이라이트 보니까 문선민 선수가 아예 막는 마킹이 없었어.
아니, 그 하이라이트 보니까 그 링가드가 차줬잖아.
맞아.
근데 그 문선민 앞에서 누가 페이크로 헤딩하는 척을 한 거야.
아,
그래서 약간 이 페이크에 속은 게 아닌가. 그래서 문선민은 그 헤딩을 못 본 거지. 나 약간 그랬다고 생각해.
일단은 이제 그녀의 분석은 이런 거야.
아, 나의 뇌피셜. 근데 전혀 아니겠지?
<laughs>
또 그 김다솔 선수의 그 저기선 아니겠지?
아, 그치. 어.
그러니까 내가 볼 땐 그랬어. 왜냐면 앞에서 너무 막 자기가 헤딩하는 척을 한 거야. 걔 누구니?
여기까지 그녀의 분석이었습니다. <laughs>
아, 그냥 내 피셜이야. 분석이 아니고.
네, 그녀의 랩이었습니다.
<laughs> 아, 그럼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 가자.
Let's go! Go!
가지고 온 쓰레기는 좌석에 버리지 말고 되가져가거나 다른 석 뒤. 팬 여러분, 우리에게 승리의 감동을 선사할 자랑스러운 전사 FC안양 선수들이 그라운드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우리 선수들을 환영해 주십시오.
전반전 시작!
FC 안양과 대구FC.
우리는 자랑스런 대안양의 청년폭도 힘차게 맹진하며 골로 가는 청춘이로다.
위험해.
아, 들어갔다, 에드가. 아, 들어갔다.
아니, 진짜 5분 만에 들어갔어.
우리가 아까 에드가 머리 조심해야 한다고 했잖아.
그래, 이거 봐. 내가 에드가 잘한다 했지.
아, 근데 에드가 헤딩으로 넣어버렸네.
진짜 믿을 수 없다. 시작하자마자 대구가 계속 엄청 공격을 했어.
맞아, 맞아. 엄청 몰아쳤잖아.
그래서 나 좀 무서웠거든?
어.
근데 이렇게 코너킥으로 또 들어가네.
아, 괜찮아, 괜찮아. 느는데, 느는데 아직 6분이잖아.
팀은 forever. 안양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바보 같은 녀석들.
안양의 영광을 위해.
엄청 엄청 길게 빠진다. 외쳐 승리를 위한 함성 안양의 영광. 안양! 안양! 이때
어! 아! 아! 아, 오늘 김정인 방금 슛하는데 내가 오늘 김정인이 넣었으면 좋겠다고 했잖아. 왠지 안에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아깝다. 근데 진짜 딱 각도, 아, 잘 차는데.
그러니까. 딱 각도는 좋았어.
세게 잘 차는데.
맞아, 맞아.
아, 아깝다. 오케이!
아!
스카바티 안양! 스카바티 안양! 스카바티 안양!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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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아! 아!
사랑하는 나의 친구들,
모든 것을 해탈해 어떤 것에도 굴하지 않으니 우리는 용감무쌍해. 오, 오,
안양!
아!
안양!
저 바나나 껍질 아니야 저거? <laughs> 저 그러니까 피해야 돼.
저거 피해야 돼.
저거 밟으면 미끄러져. <laughs> 아!
할 수 있어! 들어갈 수 있어!
아!
스카바티 아냐! 스카바티 아냐!
보이는 석양
치열했던 하루와
하루와 함께 저물어가네. 잔디 위로 보라색 꽃이 만개한 순간 승리의 나팔 소리 울려 퍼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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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진짜 근데 지금 안 들어간 게 너무 많아.
아, 그러니까 와, 제발 하나 넣어줘.
아, 너무 아까워. 아, 미치겠네, 진짜.
<laughs> 아! 나이스! 전반전 끝! 1대 0이다! <laughs>
하리보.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와, 계란 후라이 맛있다. <laughs>
와우, 고소해. 콜라도 들어있어. 대박. 와,
오!
멋있어.
와, 멋있다.
와, 잘해.
와!
와.
전반전 어떻게 보셨습니까? <laughs> 아, 근데 나 내용은 우리가 더 좋았다 생각해.
어떡해.
근데 우리가 골이 안 들어가서 그렇지, 내 생각에 전반처럼만 하면 후반에 무조건 골 들어간다.
맞아. 근데, 아, 이게 진짜 들어갈 땐 안 들어가니까 미치겠는 거야.
맞아. <laughs>
아, 무슨 일이야.
근데 뭔가 전반전 나 좋았어.
아, 그냥 나는 또 너무 아쉽지. 그거 안 먹혔으면은 그래도.
0대 0인데. 근데 후반전 화이팅 하자.
그래, 오늘 그 역전승의 짜릿함.
그래, 그래.
우리가 느껴보는 거야.
<laughs> 맞아.
아자! 역전 아자!
가자.
자, 후반전 시작! 키커! 김보경! 김보경!
대구의 주종을 보리라.
아!
아, 우리는 자랑스러운 태안양의 청년폭동 힘차게 맹진하며 골로 가는 청춘이로다. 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랄랄라. 그날이 언제 일어나 집에 가면 기다린 날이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
아!
평생 우리 함께
나를 살아있게 너와 나의
오, 어? 왜? 오, 평생 우리 함께 나를
아! 수카바티 아냐 아냐 오 아냐 오 아냐 오 아냐. 우와!
아냐!
아, 못다니 아냐! 아냐! 랄랄랄랄랄라 랄랄랄. 오, 좋아. 아, 아깝다.
랄랄랄랄라. We can be champion. 우리의 꿈을 향해
보랏빛으로 안양을 물들이자. 이 모든 순간 우리의 이야기로 이곳에 모여 여행을 함께하자.
오케이!
나이스!
아! 높다!
없다!
후반 폭격기
됐다!
아, 드디어 터졌습니다.
와, 대박, 대박! 역시! 나이스!
오케이. 해피 해피 못다
다 함께 일어서
못다, 못다, 해피, 해피, 못다, 오!
함께 외쳐주십시오.
떼떼떼! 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 나이스! 간다!
야호! 가자, 또 가자.
또 간다! 또 굴하지 않으리 우리는 용감무쌍해. 오, 오, 안양! 니 함께 있어줘.
위험, 위험.
오, 나이스!
부탁드립니다.
방금 다 들어간 줄 알았어.
6306.
그리고 아워네이션의 공식 관중수는 6,365명입니다.
와, 대박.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와, 6,365명.
오직 우리에게 승리뿐. 뛰어 힘차게 정상을 향하여 외쳐 승리를 위한 한상 안양의 영광을 위해.
오!
프로 안양 만만세.
안양만 만세. 오.
오. 아, 코너다 코너, 그치?
와, 나이스! 와!
네.
와! 와, 대박.
저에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와, 흥민군 대박.
방금 진짜, 아니 대구도 대박이었어. 와, 진짜 잘, 와.
그러니까. 오, 오. 리영지, 강지훈, 김은. 나온다, 나온다.
야, 너무 위험해.
근데 이게 애드가 머리를 조심해야 돼. 아, 우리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지금 이제 3분 남았거든? 그렇지, 태클 좋아! 아.
날 사랑.
어어!
멀어, 멀어. 안 들어가?
와, 좋았어, 7분. 괜찮아, 7분이면 두 골도 좋지 뭐. 오! 아! 자살골!
팬 여러분, 소리 질러!
소리 질러!
혹시 누가 하는 거예요?
자살골, 자살골.
아, 그치, 그치. 나도 그런 거 같았어.
자살골, 자살골.
와, 나 그래서 나 뭐지? 이랬다니까?
맞아. 아니, 나 지금, 헤딩으로 걷어낼라 했는데 그게 골대로 들어가 버렸어.
아니, 그냥 뒤로 굴러가는 거야.
와, 대박.
떼떼떼떼떼떼
떼떼떼떼떼떼. 떼떼떼떼떼.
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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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후반전 끝.
오늘 FC 대구FC 경기는 2대1로 마쳤습니다.
2대2.
끝까지 싸워주신 우리 보라빛
Team up forever. 안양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바보 같은 녀석들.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일반.
예.
아. <laughs>
어라 승리의 날이 왔다. 무승부?
무승부.
<laughs>
<laughs> 마지막에 극적인 대구 선수의 골로 인해 우리가 2대2 무승부를 했습니다.
와, 정말 극적이었어요.
<laughs> 그래도 우리가 동점까지 간 게 어디야?
와, 진짜. 진짜 근데 사실 오늘 우리 선수들이 진짜 슛도 엄청 많이 하고 엄청 열심히 했잖아.
맞아, 경기 내용은 내가 봤을 때 우리가 더 좋았던 것 같거든?
근데 진짜 후반에는 확실히 우리가 계속 몰아쳤는데 안 들어가.
맞아.
아,
어쨌든 우리 대구 2연전 중에 첫 번째 경기는 무승부로 끝이 났거든?
진짜 다행히 무승부다. 와, 근데 진짜, 아, 근데 약간 오늘 진짜 좀 안 풀리네?
맞아, 맞아.
그런 날이 아니었나 싶어.
맞아, 맞아. 그래도 우리가 이제 또 두 번째 경기가 남아있잖아. 리그는 아니고 코리아컵이긴 한데 코리아컵 요번에 그래도 16강이니까 이겨서 8강으로 가는 모습.
그래?
우리가 8강 가면 첫 8강이야.
어.
한 번도 가본 적 없어.
아, 그럼 16강까지는 간 적 있어?
아, 16강 처음이야.
아.
아마 내가 알기로는 16강 처음일 거야.
아, 그래.
<laughs>
그러면은 이왕 이렇게 된 김에 8강까지 가야겠다.
어쨌든 오늘 선수분들, 우리 서포터즈분들 다 응원 엄청 열심히 하고 경기 열심히 했으니까 나는 무승부 승점 1점 딴 거 아주 긍정적으로 생각해.
맞아. 근데 진짜 맞아. 맞아. 지면 안 됐어. 근데 우리 이제 다음은 드디어 전주성.
전북이야. 어.
나 약간 기대돼.
전북이 지금 2등이잖아, 리그.
네, 맞아. 그때 우리랑 이기고 나서부터 좀 엄청 잘하지 않았나? 그 뒤로 계속 이제 상승세였어.
맞아, 맞아. 계속 이겨가지고 지금 리그 2등까지 올라왔어.
그치? 와, 더 무서워졌겠다. 약간 그때는 사실 뭐 그냥 그랬는데.
어쨌든 오늘 우리 고생 많으셨고
진짜 너무 고생.
다음 경기를 위해서 달려봅시다.
달리자!
달리자! <laughs>
전주성 이긴다!
그 전에 코리아컵 대구부터 이긴다. <laughs>
16강 진출! <laughs> 아, 16강이 아니구나.
미안한데 8강 진출. <laughs> 지금 16강입니다.
8강! 8강 진출!
그럼 파이팅 이만!